엑셀팁과 IT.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무비메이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무비메이커는 윈도우 7, 8, 9 버전이 나오면서부터 윈도우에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윈도우 사이트에 들어가서 따로 다운을 받든가 아니면 다른 인터넷에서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요즘 나온 최신 버전은 유료로 사용되기 때문에 돈을 지급을 해야 됩니다. 근데 2012년까지 사용됐던 버전은 무료고 용량도 별로 크지 않아서 웬만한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영상은 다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편하기도 하고요. 단순하고 편합니다. 그래서 2012년까지 했던 한글판 버전을 제 블로그에 일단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려놓은 이 무료 버전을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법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블로그에 들어와서 물론 이제 밑에 게시글에다가 제 블로그 주소를 적어 놓을 거니까 그걸 참조해서 사용하실 분들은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제 블로그 엑셀팁과 IT라고 하는 블로그에 카테고리 보시면 밑에 무비메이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카테고리에 들어오셔가지고 무비메이커 다운받기를 클릭해서 보시면 용량의 제한 때문에 제가 14개로 무비메이커의 용량을 14개로 분할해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14개를 하나하나 다 다운을 받으셔야 됩니다. 하나하나 다 다운을 일단 받으셔야지 하나라도 다운이 안 될 경우에는 이게 압축이 풀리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하나하나 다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14개의 파일이 다 다운이 됐다면 이제 이것을 분할이 된 상태인데, 분할 압축된 상태인데요. 이것을 압축을 풉니다. 압축을 풀기 위해서는 RGB라고 하는 유틸리티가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없으신 분들은 압축 프로그램인 RGB를 다운받아서 설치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마 웬만한 분들은 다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일단 그럼 먼저 RGB 장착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일단 압축부터 풀기로 하겠습니다. 이 분할 압축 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1번부터 14번까지 제대로 번호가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1번에서 오른쪽 단추 눌러서 그냥 압축 풀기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이렇게 해서 압축 풀기로 클릭하시면 그냥 풀립니다. 그러면 14개의 파일 다 풀 필요는 없고요. 1번만 풀면 무비메이커가 풀리는 거니까 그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압축이 풀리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RGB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압축이 다 풀렸습니다. 그러면 맨 위에 들어가면, 예, 요게 지금, 예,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 예, 14개의 파일 압축, 분할 압축을 그냥 1번만 풀어주면 이렇게 여기에 이제 무비메이커가 이게 프로그램이죠. 이 프로그램을 이제 설치하면 되는 겁니다. 예, 무비메이커를 더블 클릭을 하면 이제 실행이 되면서 설치가 되니까 뭐 다음 다음 이런 걸 눌러 주시고, 예, 완결하면 됩니다. 예. 이제 설치가 다 되면 이렇게 무비메이커라고 하는 필름 모양의 아이콘이 바탕화면 위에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런 그림이 나타나면 이제 정상적으로 설치가 완료된 겁니다. 그러면 무비메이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부터는 무비메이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